네, 구사구 건강클리닉 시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허리 근육과 뼈도 약해지기 때문에 척추 건강을 위해서 평소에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요. 오늘은 허리 디스크와 건강한 척추를 주제로 부산 우리들병원 신경외과 오형석 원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척추 건강 필요하죠. 허리 디스크 계신 분들은 뭐 잘 때도 그렇고 평상시 걸어 다닐 때도 그렇고 상당히 힘든데요. 요통이 있으면 디스크가 생기는지 이거부터 궁금하네요.
네, 그렇지는 않고요.
네.
네, 요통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디스크입니다.
네.
음, 보통 이 디스크성 요통은 초기에 아주 극심한 경험해보지 못한 심한 통증이 발생한 이후에 요부 운동 제한이 있을 때가 대표적으로 봐야 되겠고요.
네.
보통 일상생활 하면서 이 주 이내로 생겼다 없어지는 이 정도의 통증은 다양한 다른 원인으로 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어, 특히 그런 통증이 발생한 이후에 어, 자세 유지가 어렵고 활동이 어렵고 하지 통증으로 방사 양상이 양, 나타나고 다리 마비까지 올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치료를 해야 되고 검사까지 필요한 그런 디스크성 병으로 봐야 될 것입니다.
네. 어. 네.
네.
마비까지 온다 이러면 심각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디스크 질환 이거 어떻게 나타나는 겁니까?
어, 보통 어, 허리는 주로 다섯 개의 요추에서 사, 오 번하고 오 번하고 천추 일 번 사이에서 주로 많이 발생하게 돼 있고요.
네.
어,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처음에 하부 요통으로 시작을 해서 다리로 내려가는 양상의 방사통을 나타내게 되고 보통은 선행인자가 없이 나타나는 경우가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얘기는 하고요.
네.
최근에는 활동이 많은 삼, 사십 대에서도 많이 발생하지만 십 대까지도 이제 연령층이 다양해지는 상황입니다. 어, 이제 진료실에서 보면은 기존의 안 좋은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서 퇴행을 누-, 누적시킨 좀 있는 상황에서 어, 사소한 자극에 어떤 안 하던 운동을 하거나 또는 어떤 허리 부담되는 어떤 자극에 때문에 악화돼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요.
네.
어, 예, 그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음.
네네.
뭐 이게 그 자세가 잘못돼서 혹은 잠을 잘 때 보면 그 습관이라는 게 있어서 그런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디스크가 오는 경우가 어, 많이 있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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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실 이제 수면할 때는 디스크 내부 압력을 높이는 상황은 아니라서 사실 직접적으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음.
주로 이제 낮 동안 활동 시에 좀 앉아 있거나 또 앉은 자세가 또는 뭐 바닥에 앉거나 숙인 자세를 오래 하는 앉는 자세나 또 이게 지금 청취자분들이 운전하시는 분도 많지만 오랫동안 차를 타시는 분들일수록 어, 좀 더 허리 상태가 디스크가 기존의 퇴행을 좀 많이 가진 어, 선에서 이제 디스크 생, 발생이 좀 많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무래도 그런 자세 때문에 나타난 경우도 있고 이렇게 뭔가 충격에 의해서 뭐 다쳐서 그 뒤에 이제 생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 사공오구 애청자는 목을 다쳤는데 손가락이 저리대요.
네네네.
그런데 이게 이십 년이 넘었는데 이런 것도 치료가 되나요?
네네. 네네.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음, 음. 어, 최근에는 이게 오래된 어떤 디스크나 협착도 우리가 원인을 보고 그 원인에 대한 어, 신경에 대한 어떤 치료가 된다면 충분히 효과를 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밀하게 한번 검사를 정확하게 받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뭐 수술하지 않아도 이렇게 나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네.
음.
어떻습니까?
네, 보통 말씀드렸던 초기에 극심한 요통이 생기고 생활에 지장이 있는 통증이 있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팔십 퍼센트가 이제 보존 치료로도 만으로도 많이 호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보통 이, 삼 주 사이를 급성기라고 하는데 이때는 보통은 안정과 또는 보존적으로 약물치료, 물리치료 또는 주사치료 정도 선에서의 비수술적인 치료가 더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드리고요. 그 시기가 지난 이후에 증상이 없다면 저희가 이제 일상생활도 복귀도 가능하겠지만 어, 오래 앉아있기가 조금 힘들거나 또는 앉았다 일어설 때 허리를 서서히 펴야 되거나 또는 이제 물건을 집으려고 할 때 허리를 찢고 하거나 또는 어, 그날 일을 좀 무리하거나 부담을 주게 되면 다음날 또는 그날 저녁에 좀 불편하거나 이런 증상의 만성적인 디스크성 요통으로 조금 변화하거나 가지는 상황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경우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물건을 들 때 뚝 했다, 뚝 했다, 아, 아, 잠깐만, 뚝 했다, 잠깐만 해서 이렇게 몸을 못 펴요.
네네네. 네네. 네네.
못 펴고 있다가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면서 본인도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면서 허리를 이렇게, 이게 폈는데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힘을 못 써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이런 경우가 대부분인데 평상시에 그런 증상도 없다가 무거운 것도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사-, 그렇게 무거운 것도 아닌데 이렇게 잡다가 이렇게 뚝 했다는데 진짜 뚝 소리가 나면서 아픈 건가요? 아니면 본인이 그냥 생각으로 그냥 뚝 했다는 거예요?
음. 아마 둘 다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예.
실제로 그 디스크 내부에서는 뚝하는 어떤 소리는 나지 않지만 관절이 기존의 그 모양에서 좀 어긋났다가 원래대로 돌아갈 때 그 소리가 날 수 있고요.
아, 원래 어긋나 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런 느낌이 이제 또 들 수도 있고 소리가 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럼 시, 그럼 시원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뚝 소리가 나는 것 자체가 치료의 대상은 아닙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그게 통증을 다 동반하는 거나 또 반복적인 그런 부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치료의 대상은 아니라 보시면 되겠고요.
네. 아.
근데 그렇게 갑자기 통증이 생겼다고 한다면 분명히 또 지금까지 느껴본 간단한 통증이 아닌 심한 통증과 요부 운동 제한, 뭔가 일상 활동에 지장이 있는 심한 통증이라면 좀 더 심부적인 신경 주변에 또는 디스크 주변의 어떤 변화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강도가 심하시다면 확인해 볼, 검사를 해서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뭔가 심할 때는 꼭 확인해보고 검사를 꼭 해야 됩니다.
예. 네네.
여러분들은 어떤 증상이 있습니까? 조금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허리 쪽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많이 피로도가 올라가는데 아, 디스크가 있는지 없는지 느낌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샵 공구사구 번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오늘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허리를 이렇게 이렇게 그 있잖아요. 이게 뭐 저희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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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면서 다리를 좌측으로 하면서 몸을 우측으로 하면서 탁 돌리면 뚜둑 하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이렇게 서서 저도 한 번씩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아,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니면 어때요?
음, 음.
이거 하지 말까요?
어, 자세를 이제 우리 후관절의 자세를 이제 바로 잡히면서 뚝 소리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금방 말씀드린 대로 소리 자체가 뼈를 어긋나는 게 아니고 원래로 어긋나 있다가 원래 자세로 들어가면서 뚝 소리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자세를 유발된다는 것 자체가 나쁘진 않지만 반복적으로 유발시키는 건 안 좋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또 원래 자세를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소리를 만들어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만큼 또 허리가 조금 불안정한 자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평소에 근력 강화나 자세 교정으로 좀 더 신경을 쓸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 주사 치료가 있잖아요. 이게 통증 완화를 위해서 혹은 디스크의 주사 치료가 있다던데 이건 어떤 겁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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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우리가 금방 말씀드렸던 단계적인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되고요.
네.
초기에는 보통 보존 치료로 대부분 호전을 보이지만 그래서 그 중 하나가 주사 치료인데요. 이제 우리가 디스크의 변화나 어떤 인대 내부 변화가 있을 때 거기 내인성 염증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주사를 받게 되면 그 염증을 소염하는, 염증을 깔아앉히는 그런 주사 효과를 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한 이, 삼 회 정도 선에서 통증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지만 이게 근본적인 원인 개선에 대한 건 아닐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기계적인 디스크가 흘러나오는 이런 상황이 있다면은 그 증상을 숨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증상에 대해서 잘 지켜보고 주사에 대한 효과가 없다면 보다 정밀한 다음 단계 진-, 진단이나 치료 또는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디스크가 완치가 가능한 병인가요?
어, 우리가 이제 관절에 대해서는 사실은 퇴행인 과정은 계속 겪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증상이 없다는 게 사실 완치로 보면 되겠고요.
음.
그, 그런 상황은 치료 이후로 증상은 없어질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다시 증상이 관절 기능이 있는 선에서는 퇴행이 자꾸 겪게 되고 증상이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할 거로 생각하고 뭐 자, 바른 자세나 주변 근력 강화를 해서 그렇게 증상을 좀 없는 상황을 유지시켜 나가는 게 더 중요할 것입니다.
네. 네. 육십오 세인데 환자인데 이거 수술을 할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네요.
네네. 네네.
어떻습니까?
어, 요즘 특히 그 건강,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관리도 많아지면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 대한 치료도 치료율이 높아지고 성공률도 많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네. 네.
실제로 구십 세 이상에서도 수술적인 치료에 대한 결과가 좋다는 보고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망설일 필요는 없이 어, 몸 상태가 크게 이상이 없다면 다 가능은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또 수술을 한다 해서 예전처럼 크게 수술하는 것이 아니고 최소로 해서 최대 효과를 보는, 그리고 지금 현재 증상에 맞도록 하는 맞춤형 치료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진료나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오늘은 부산 우리들병원 신경외과 오형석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